그러니까 인간이지. 이보형 작시 낭독. 천둥 벌거숭이 극과 극을 표현하는 감정 기복, 일희일비의 모습, 가다듬지 못한 자기 완성이 까마득한 불안불안한 먹이로의 생활, 이끌어주고 돌보아주는 가족 교사가 없는 천애고하는 벗어나려무나 없으면 만들고 있으면 꼭 붙잡아서 혈혈단신 신세는 면하여라. 좌충우돌 노심초사 수시로 변하는 언행 태도인 삶의 모습, 원함 따로 사는 것 따로, 신이 아니기에 짐승도 아니기에 이리 기우뚱 저리 기우뚱 웃다가 울다가 잠들고 포기하고 정체성 모호해서 알 듯 모를 듯한 세상살이를 버겁게 이어간다. 그러니까 인간이지. 어정쩡한 지식과 재주, 빠듯한 생활 환경, 자존심 수치심의 허장성세에 재물 기운 시간을 허비한다. 마음은 불편, 몸은 고통, 가슴 벌렁, 온몸이 흔들리는 긴장과 풀림. 사람이 두렵고 세상이 무섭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삶이 싫다. 그러니까 보호자, 인도자, 합력자가 필요하지. 경천애인 홍익인생을 기억하자. 마칩니다.